정치검찰과 언론이 모의하여 대표 진보 여권 인사로 꼽히고 있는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을 올가매어 국회의원 선거 정국에 영향을 끼치려 했던 이른바 검언유착 의혹의 핵심인 이동재 전 채널A 기자가 17일 전격 구속됐다. 서울중앙지법 김동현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이날 오전 10시부터 이동재 전 기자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했으며 이날 밤 늦게 구속영장 발부 결정을 내렸다. 김동현 판사는 피의자가 특정 취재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검찰 고위직과 연결해 피해자를 협박하려 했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자료들이 있다. 이러한 혐의 사실은 매우 중대한 사안임에도 피의자와 관련자들은 광범위하게 증거를 인멸하여 수사를 방해했고 향후 계속적으로 증거를 인멸할 우려도 높다고 보인다고 밝혔다. 아울러 실체적 진실 발견, 나아가 언론과 검찰의 신뢰 회복을 위해서라도 현 단계에서 피의자에 대한 구속 수사가 불가피하다고 판단된다고 덧붙였다. 이동재 전 채널A 기자는 신라젠 의혹을 취재하면서 이철 전 밸류인베스트 코리아 대표에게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의 비리 의혹을 제보하지 않을 경우 형사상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는 등의 협박을 한 혐의를 받고 있다. 서울중앙지검 형사1부 수사팀은 윤석열 총장의 대검찰청 입김보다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의 직접 지휘를 받는 팀으로서 이동재 전 기자가 여권 인사의 비리를 취재하기 위해 윤석열 검찰총장의 최측근인 한동훈 검사와 협박을 공모한 것으로 의심하고 있다. 수사팀은 앞서 이동재 전 기자가 한동훈 검사와 부산고검 차장검사실에서 나눈 대화로 추정되는 녹음 파일을 공모의 증거로 보고 있다. 수사팀이 이동재 전 기자를 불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이어나갈 경우 이동재 전 기자가 증거를 숨길 우려가 심각하다고 봤으며 앞서 이동재 기자는 휴대전화 2대 및 노트북을 초기화한 사실이 있어 구속 필요성을 제기했고 이번 구속으로 인해 수사 자체에 탄력이 붙을 전망이다. 이동재 전 기자는 이철 전 대표에 대한 협박 및 한동훈 검사와의 공모 등 혐의에 대해 전면 부인하고 있다. 검언유착 의혹은 지난 3월 31일 MBC 뉴스데스크에서 처음으로 보도되면서 제기됐고 3개월여가 지난 아직까지 명확한 진실이 규명되지 않고 있다. 일단 이동재 기자가 구속은 됐으나 수사검찰팀의 수사, 기소, 실제 재판 진행 등 여러 과정이 남아있는 상황이다. 어찌 보면 이제 시작이라고 봐야 할 것이다.
아울러 이 의혹을 불시삼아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의 갈등 구도 역시 심화될 것으로 비춰지고 있다. 한편 이동재 전 기자에 대한 구속 결정과는 별도로 이 사건의 수사 계속 여부와 기소 여부 등을 심사하는 검찰 수사심의위원회가 오늘 24일 예정대로 열릴 것으로 보여 이번 구속 결정이 수사심의위 결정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된다. 문제는 윤석열이 점점 자신에게 다가오는 칼날을 정면으로 마주하지 않으려 할 것이다. 그와 최측근인 한동훈은 검사다. 그들은 법을 다루고 이용할 줄 안다. 그들은 어떻게든 살기 위해 갖은 방법을 동원할 것이다. 사람들이 피하 식벌을 못하게 할 가장 좋은 방법은 아군과 적군이 마구 뒤섞여 뒹구는 것이다. 그것도 흙탕물 안에서. 그렇게 되면 이 사안은 여론전으로 확전될 것이고 기소와 재판 과정으로 이어지면 피로감은 누적될 것이며 여러 사안들이 사건화되어 실타래처럼 얽히고 설켜 난장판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미 여러가지 흙탕물 작전을 펴기 시작했다. 2020년 2월 윤석열 총장은 신라젠 수사팀을 보강하라며 서울중앙지검 검사를 서울 남부지검 금융조사부에 파견하여 보낸다. 당시 윤 총장은 갑자기 어떤 이유에서 신라젠 수사를 강화하라 했던 것일까? 그 지시가 있고 나서 갑자기 윤 총장은 한동훈이 근무하던 부산고검을 방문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채널A 이동재 기자와 백승우 기자가 따라가 한동훈을 만났다. 수사팀은 이 점에 주안점을 두고 있다. 그 자리에서 신라젠 수사와 그에 대한 윤 총장의 지시와 논의, 언급이 있었을 것이라는 의심과 이철 대표에게 보낼 편지에 대한 논의가 있었을 것으로 보고 있다. 이러한 모든 기획에 대해 한동훈은 윤석열 총장에게 보고하거나 협의했을 것이란 합리적 의심을 하고 있는 것이다. 문제는 이런 사안에 대해 윤 총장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반격했다. 우선 신라젠 사건 수사팀을 보강하라 지시했던 서울 남부지검에게 열린민주당 최강욱 대표와 황희석 최고위원 그리고 채널A 이동재와 한동훈의 검언유착 사건을 의도를 가지고 기획 공모하였다고 보고 이를 실행할 제보자 등을 엮어 이른바 권언유착 사건으로 조사를 지시한 것이다. 이는 여권, 즉 열린민주당 최 대표, 황 최고위원을 여권으로 특정하여 일부 언론과 판을 짜고 기획한 권언유착으로 보고 그 정점에는 추미애 장관이 있다고 수사한 것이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의 페북글을 쟁점화하여 추미애 장관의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수사지휘권 발동 관련 법무부 대응 중 추 장관이 언론에 발표하기 전 입장문 가안을 직접 직원을 통해 최 대표에게 누설하도록 지시한 것이란 공무상 비밀 누설 등의 혐의로 대검찰청의 사준모, 법세련 등을 통해 고발하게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든다. 그중 사준모가 고발한 것은 공교롭게도 채널A 검언유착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서울중앙지검 형사 1부에 배당됐다.
이에 결백을 주장하는 이동재가 수사 적정성, 적법성을 따져달라 심의위 소집권을 요청했고 지난 13일 진행된 검찰시민위원회 부의심의 과정에서 이전 기자 측의 신청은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이동재가 이런 절차나 방법에 대해 알고 했을 리는 만무하다. 분명 함께 이를 도모하고 있을 것이란 합리적 의심이 든다. 그런 면에서 17일 구속은 한편 반가운 소식이긴 하다. 이뿐만이 아니라 한동훈도 변호인을 통해 심의 소집 신청서를 냈다. 한동훈 측은 공작을 기획하고 실행한 쪽에 대해서는 의미 있는 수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반면 공작을 주도한 쪽에서 우호 언론, 민언련 등 단체를 통해 고발 단계부터 유포한 프레임대로 공작의 피해자인 저에 국한하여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며 신청 이유를 설명했다. 이번 사건의 본질을 권한유착에 의한 공작으로 규정하면서 이 의혹의 미온적인 수사를 문제 삼겠다는 취지다. 즉 진보 쪽과 여당 쪽에서는 검언유착으로 본다면 자신과 보수 쪽에서는 권언유착으로 규명하고 맞대응을 하겠다는 것이다. 바로 진흙탕에 같이 빠지자는 것이다. 이렇게 서로 각각의 힘겨루기를 통해 한쪽은 서울중앙지검에서 또 다른 한쪽은 서울남부지검에서 수사를 하게 하고 각각의 기소와 법정 싸움으로 몰고 가겠다는 것이며 이에 실체와 진실이 드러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이고 최대한 버티다 보면 정국을 타개할 대안이 나올 것이라 믿는 것이다. 그중 하나가 미투 사건으로 진보 분열을 노리는 박원순 시장건 같은 것일지도 모른다. 이것을 합리적 공작의 관점에서 보자면 다분히 그러한 의도가 엿보인다. 미투는 빠르게 자신이 직접 사건을 공론화하여 상대 남성을 사회적, 법적으로 처벌받게 하는 것이 목적인데 반해 현 사안을 뭔가 계속 정치적으로 질질 끌고 가고 있다는 인상을 지울 수가 없다. 더군다나 이 사안을 여론전으로 몰고 가는 선두에는 고소인 대리 변호사인 김재련 변호사의 떡밥 던지기식 기자회견을 봐도 충분히 의심을 할 만한 일이다. 실체는 없고 떡밥만 마구 던지고 있는 것이다. 마치 너희들이 알아서 미끼를 물라는 것 같다. 여하튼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더욱 고삐를 당기고 있다. 지난 윤석열 항명 사건 때 규합했던 이른바 검사장 회의에서 나왔던 발언 내용과 당사자들의 실명을 모두 가져오란 것이다. 곧 있을 7월 정기검찰 인사에 이를 반영할 듯한 기세이다. 만약 이렇게 되면 윤석열에게 그나마 남아있는 측근들이 또다시 인사로 인해 옷을 벗거나 뿔뿔이 흩어져야 할 상황에 처하게 될 것이다. 그렇기에 이에 질세라 미통당은 국민의당을 끌어들여 추미애 법무부 장관 탄핵 소추안을 들고 나왔다. 미통당은 추 장관이 검언유착 의혹 사건과 관련해 민원이 접수됐다는 이유만으로 한동훈을 직무에서 배제하고 좌천시켰으며 윤 총장에게 전문수사자문단 소집 절차를 중단하라는 수사지휘권까지 발동했다며 검찰청법 제8조 위반이라며 20일 본회의를 앞두고 발의한다고 한다.
이는 탄핵소추안을 발의하고 72시간 내에 본회의가 열리지 않으면 자동 소멸되기에 본회의 일자를 맞춰서 하겠다는 것이다. 즉 정쟁으로 삼아 질질 끌겠다는 것이다. 알다시피 미통당과 국민의당이 다 합쳐도 절대 탄핵안을 통과시킬 수는 없다. 그걸 뻔히 알면서도 20일에 맞춰 발의하겠다는 것은 이 사안을 진흙탕으로 만들겠다는 것이다. 이제 싸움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다. 미통당과 윤석열 측도 물러설 수 없다 판단하고 사생결단으로 나올 것이다. 이 싸움에서 지면 공수처는 어떤 식으로든 출범하게 될 것이며 그렇게 되면 제1호 수사 대상으로 윤석열 본인이 될 것이 자명하기 때문이다. 자신의 처와 장모 사건만으로도 그는 이미 공수처 수사 대상이 되고도 남기 때문이다. 자신이 검찰총장이기에 지금까지는 자신의 일가에 대한 사건을 덮어줄 수 있었으나 이 싸움에서 밀리면 끝장이기 때문이다. 미통당의 입장에서도 마땅한 대선 주자가 없는 상황에서 박원순 시장의 죽음으로 인해 부산과 서울의 시장 보궐선거가 내년 4월 코앞으로 다가오는 마당에 극우 보수 세력이 가장 높은 대권 주자 지지율을 받고 있는 윤석열을 지켜야 한다고 판단하고 있을 것이다. 저들이 노리는 것은 한 가지이다. 이 사건을 최대한 정쟁화하여 난장판 진흙탕으로 만들어 진영 간 지리멸렬한 싸움 속으로 끌고 들어가 공수처 출범을 물거품화시키고 아울러 부산 서울시장 선거에 승리한 후 대선 정국을 유리하게 끌어 정권을 되찾겠다는 것이다. 그러나 저들이 광고한 것이 있다. 아무리 난장판을 만들어도 언젠가 진실은 드러나게 되어 있다. 그 수많았던 검찰과 언론의 공격에도 불구하고 올가미를 씌워 그 난리를 치게 만들었던 것이 아무 죄도 아니었던 것이 드러나고 있는 사람과 가족이 있다. 바로 조국이다. 현재 조국 전 법무부 장관에게 뒤집어 씌웠던 그 올가미들이 하나하나씩 벗겨지고 있다. 그리고 조국이 언론과 검찰, 수구 유튜버들을 향해 반격을 개시했다. 조국이 전투 모드가 된 것이다. 이제 조국의 시간이다.